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그 숫자 처리하는 함수를 볼 텐데요. 여기 보면 뭐 round, 반올림하는 거예요. 이건 이제 절삭하는 거고, floor는 그 온올림이라 그러나 뭐라 그러지? 완전 올림? 어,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이제 어, 내림, 내림. 그 칠 점 팔이다. 여기 놓으면 칠이 되는 거죠. 이건 뭐라 그래? 온 올림, 온 내림이라 그러나? 오늘 까묻다.
올림 내림.
어?
올림 내림.
아, 그냥 반올림 말고.
네, 올림.
아, 그래서 얘는 어, 뭐 올림, 얘는 내림하는 함수인데, 자, 일단 그 이 숫자 관련된 함수 어, 관련했어요. 네, 그 먼저 어, 여기 실행하기 위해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어, from 다음에 그 dual이라는 이제 이 테이블이 사용되었는데, 자, 이것도 제가 이제 그 하고 넘어가야 되는 내용이거든요. 자, 그러면 봐봐요. select 음, no. 자, 여기다가 제가 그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직원 어, 번호는 vertical bar 두 개 더하고요. 자, 또 vertical 두 개 해서 음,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어, 직원 번호가 뭐 어떻게 저렇게 나왔죠? 음, 지금 현재 여기 여기 문자열이에요. 매 행마다, 자, 매 행마다 어, 여기 이제 요 직원 번호는 어, 숫자인데 숫자를 문자열과 더하게라. 원래 에러 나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자동, 자, 자동 어, 변환 함수를 미리 좀 또 이걸 학습을 할까요?
얘가 어떻게 돼요? 어, to underbar char 이렇게 변환되어서 실행이 됩니다. 요거는 이제 음, 숫자를 어, 이제 문자열과 더하기 해야 되는데 그냥 하면 에러 나니까 어, 자동 에러 굳이 발생 안 시키고 어, 이렇게 이제 오라클이 처리를 해줘요. 음, 요것도 튜닝 가면은 또 사실 알아야 되거든요. 이 부분을 또 반드시 모르면은 어, 튜닝 안 될 때가 있어서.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제가 그 여기 이제 요거 뺄게요. 그러면 자, 요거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직원 번호만 넣고 콤마. 그래서 하면은 어, 첫 번째 이제 그러니까 콤마로 구분됐는데 이게 문자 열만 어, 이렇게 있고 직원 번호 없죠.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됐습니까? 그 이 자리에 직원 번호가 총 매 행마다 원래는 이제 직원 번호 문, 어, 직원 번호가 결합되게 됐었기 때문에 없으니까 야가 열세 번 반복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도, 자, 얘도 없어. 그러면 얘도 매 행마다 어, 선생님 칼럼이 없지만 매 행마다 작업을 해요. 칼럼은 골라지 않았을 뿐이지. 대신에 뭘? 문자열을 맨날 여기다가 추가하고 있습니다. 아니, 데이터에 대한 조회도 없이 쓸데없이 이런 짓을 할 이유는 없겠죠. 자, 저희가 음, 오라클에는요. 자, 내가 아까 우리 지금 우리 공부할 round라는 어, 함수가 있어요. 여기다가 사십이 점 일구오를 제가 이렇게 이제 넣고, 자, 이제 어, 소수점 일 자리까지 해서 이제 반올림해서 올려라. 자, 어떻게 됐냐면은요. 어, 이엠피 테이블에서 아무런 칼럼도 이제 선택하지 않았어요. 자, 제, 제가 이제 학습을 위해서 그냥 사십이 점 일구오를 소수점 일의 자리까지 반올림해라 이 말이, 음, 사십이 점 일구오가 있으면 소수점 일의 자리는 일이죠. 이까지 반올림해서 올리라는 얘기는 둘째 자리에서 올려가지고 여기에다 갖다 놔라 이 말입니다. 어, 자, 반올림해서 올릴 자리를 말하는 거예요. 반올림하는 자리가 아니라 올릴 자리. 자, 근데 나는 아니 이 상황에서 값만 한번 내가 보면 되는 거야. 근데 어, 테이블이 이제 select는 from 다음에 테이블명이 와야 되거든. 값만 보면 되는데 이게 열세 번이나 반복이 돼요. 왜냐하면 이엠피 테이블에 열세 개의 행이 있기 때문에. 자, 이걸 해결하려면 그지? 지연? 우지연? 어떻게 하면 될까? 이걸 해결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열세 번 반복 안 되게 하려면 빈 테이블. 빈 테이블, 행이 하나도 없는 테이블이면은 아무것도 출력 안 되겠죠. 조회되는 행이 하나도 없으니까. 그럼 정확하게 행이 한 개 있는 테이블. 자, 그리고 그걸 뭐 이제 값만 이렇게 내가 볼 목적으로, 아니 그런 테이블을 내가 만들려면 너무 힘들어. 그래서 이제 오라클사에서 미리 이 멍텅구리 테이블이라 그래요. 더미 테이블. 더미가 멍텅구리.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놨어요. 자, 그러면 임마에 대해서 조회를 해볼까요? 아, 진짜 항이 있는가? 자, 행이 내가 조회해 볼게요. 이렇게 하니까 더미 약자로 DU 해가지고 X. 이거는 그러니까 의미 있는 내용이 아니야. 그냥 넣어놓은 거예요. 아무 의미가 없어. 단지 뭐다? 방금처럼 이제 어, 그건 유엠피를 해버리면 값만 보고 싶은데 술탭 열세 번 되는 거니까 이걸 distinct 하는 것보다는 어, 행이 하나 있는 테이블을 갖다가 이렇게 이제 내가 쓰면 되는 거니까 오라클사에서 만들어 놨다고 이게 이제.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테이블을 써야 될 일이 많아요. 자, 오늘은 이제 여기서 이제 요거 테스트할 목적으로, 그래서 사십이 점 일구 일 하면은 사십이 점 이, 이 하면은 오에서 반올림하면은 구로 올라가면은 결국 또 다시 또 사십이가 되긴 되겠죠. 사십이 점 이. 자, 그러면 이제 영을 하면, 영을 하면 소수점, 어, 아까 일 하면은 이제 소수점 일의 자리에서 반올림 해가지고 올려라. 아, 소수점 반올림 당하는 자릿수란 말입니다. 소수점 일 자리가. 영을 하면은 자, 십진수 일의 자리까지 올려내라 이 말입니다. 거꾸로 갔으니까 자, 사십이가 되죠. 마이너스 일 하면은 이제 계속 한 칸씩 옮기는 거지. 마이너스 일을 하면은 어, 사가 되겠죠. 십이 자리. 여기서 반올림하니까 이에서 올려봐야 사십이죠. 그러니까 어, 사십이 되는 겁니다. 자, 더 이상 안 할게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실습을 해보시면 됩니다. 이제 반올림이었어요. 자, 이제 그 절삭은, 자, 그럼 trunc는 이제 절삭이죠. 절삭은 사십, 어, 사십이 점 일구오가 있는데 절삭을 해라. 음, 그, 자, 이의, 아, 일의 자리에서 절삭을 해라. 그러면은 사십이 점 일이 되는 거죠. 절삭이니까. 후면 사십이 점 일구가 되겠죠. 자, 절삭 이것도 여러분들이 어, 한번 보시면 되겠고, trunc까지요. 자, 어, floor하고 ceil은 올림 내림, 올림 내림. 자, 자, 이제 그러니까 이거는 뭐 여기 한번 볼까요?
어, 칠하고 육하고 이 사이에는 무수한 실수들이 있죠. 그지? 무수한 실수들이 있는데, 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육 점 뭐, 뭐 이렇게 할까요? 자, 여기 이마에다가, 자, 이마에다가 내가, 어, ceil이라는 함수는, ceil은 천정이잖아. 그러니까 위로 제일 가까운 정수, 그게 올림이죠. 칠이 되죠. floor는 바닥을 치는 거니까 아래로 가장 가까운 정수 육이 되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음, 어, ceil하고 floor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얘는 이제 그 정수가 출력이 됩니다. 인자로 들어올 만한 값들은 실수가 되겠고, floor는 바닥, 어, 천정, 어, ceil은 해서, 어, 아래 위로 제일 가까운 정수를, 그래서 이제 올림, 내림 뭐 이렇게, 어, 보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보시고요. 자, 이렇게 이제 숫자 함수도 뭐 이렇게 이제 끝냈습니다. 방금 제가 dual은 설명을 드렸으니까 뭔지 이게 나오네, 그죠? 그래서 하나 더, 어, 여기 이제 또, 또 이제 저희가 정말 많이 쓰는 케이스가 이제 뭐냐면, 어, 자, 지금 현재 오라클이 지금 깔려 있는 컴퓨터, 제 컴퓨터에 시간은 열두 시 십일 분이에요. 오라클이 깔려 있는. 자, 시스템 날짜는 바로 이 날짜를 말하는 거예요. 이 날짜. 그래서 system date, 그래서 select sysdate는, 자, 어, 이 sysdate 변수가 아니에요. 칼럼명도 아니고. 자, 오라클에서는 이렇게 파라미터가 없는 함수. 파라미터가 없는 함수는 자바는 파라미터가 없어도 중괄호 가로 열고 닫고 이렇게 해야 호출해야 되는데 얘네들은 생략. 마치 그래서 변수는 칼럼처럼 보이는데 이게 함수예요. 함수. sysdate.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어, 현재 날짜를 어, 출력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현재 날짜가 어, 출력이 어, 되겠습니다. 자, 또 하나, 하나 더. 제가 지금까지 이제 어, 검색을 할 때 있잖아요. 그냥 이엠피를 했거든요. 자, 그냥 했는데 원래, 원래 그냥 제대로 된 이름은 앞에 그 우리가 스콧이라는 사용자 들어갔으니까 앞에 스콧이 소유하고 있는 이엠피 테이블이다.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나는 이미 스콧을 로그인 했잖아요. 단지 내가 그래서 이게 생략 가능할 뿐입니다. 이게 이제 그래서 하지만 이제 이게 이제 정상적으로 전체 이름이에요. 자, 그렇다면 어, 자, 지금 dual이라는 테이블은 내가 안 만들었거든. 아, 이제 dual이라는 테이블은 오라클사에서 깔자마자 그냥 얘는 원래 있는 거야. 그러면 있는데 내가 스콧 해볼까요? 내, 마치 내 것처럼 해볼까? 에러 나요. 어, 에러가 어, 납니다. View does not exist. 아, 스콧은 이 dual이란 어, 테이블, 테이블 or view 어, 존재하지 않는다. 이 원래 누구 거냐면 사실은요. 누구 거냐면 자, 오라클의 최고 막강한 사용자가 sys예요. sys 겁니다. 이 sys라는 사용자는 오라클 데이터베이스에 로그인 해가지고 여기 있는 테이블 다 날려버리고 뭐, 뭐, 뭐 다 그냥 끝장내버릴 수 있어요. 자, 어, 걔가 갖고 있는 테이블이에요. 그래서 내가 안 만들었어요. 내가 이제 로그인 하잖아. 어, 어, 그러면 어, 시스템 dual 해도 되지만 어, 얘는 이제 모든 사용자가 그냥 어, 앞에 지, sys 안 하고 스콧은 지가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하면 안 되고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이걸 동의어라 그래. 동의어. 동의어까지는 몰라도 되는데 하여튼 그냥 뭐 이거 모르고 쓰는 사람들 많아요. 그냥 from dual에 쓰는 것이지 이게 동의어인지 뭔지 알고 쓰는 게 아니고. 자, 얘는 원래 sys 사용자다. 어, 이 말입니다. 이제 그냥 나는 난 내가 사용자만 내가 만들어지면 들어가면 테이블 하나도 안 만들어도 얘는 쓸 수 있어요. 어, 편의성 때문에. 자, 그럼 요것도 마쳤습니다.